골고다이라 하는 곳에 나오시니 저희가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 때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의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 말로 기록되었더라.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하니 빌라도가 대답하되 나의 쓸 것을 썼다 하니.
아멘. 예. 우리 주동부 내려갑니까? 우리 기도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어린아이들 이곳 독일 땅에서 자라날 때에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명철을 주셔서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부모의 바람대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으며 건강하고 행복하게 자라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해 수고한 손길 또한 하나님 같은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사랑이가 하겠습니다. 오늘 몇 명이 두 명이죠. 미리 베샤이트를 하고 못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민영기 선생님, 한글학교 선생님, 자칭 교인이라고 하는데 <laughs> 그러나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렇게 오늘 저희 교회에 방문해 주셨습니다. 새해가 됐으니까 새로운 마음으로 좋은 또 과정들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우리가 읽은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의 죽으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의 죽으심을 그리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대제사장과 무리들에게 감람산에서 잡히셔서 가야바라는 대제사장과 빌라도에게 신문을 받으시고 이어지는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에서는 십자가에 달리시는 장면입니다. 우리가 많이 접했었고 또 알기도 하는 그런 본문인 것이죠. 십자가에 사람을 매어 달아 죽이는 그 사형 방식은 가장 고통스럽고 수치스러운 형벌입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상식을 가진 사람으로서 끝까지 예수님에게 그렇게 죽어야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했던 그런 것이죠. 그래서 계속적으로 몇 번이나 유대인들과 그 기득권층에게 그런 얘기를 합니다. 십자가형은 아니다, 이런 말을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는 진실을 위해서 사람이 죽고 사는 진실일지라도 그것이 자기에게 손해가 된다면은, 조금이라도 자신에게 손해가 된다면은 그 손해를 전혀 감수할 의사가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형이라는 잔인한 그 형벌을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빌라도가 허락하게 되는 것이죠. 일신상의 영달을 위해서 자신의 삶을 살았던 사람의 부끄러운 선택이었던 것이죠. 이러한 십자가형의 두려움을 뒤로하고 예수님의 태도에서는 일반 사람의 모습으로서 두려움이 나타나고 있지 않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것은 먼저 감람산에서 19장, 18장부터 감람산에서 잡히실 때 그 1,000명이나 되는 그런 군대 앞에서 당당하신 것, 당당하게 내로다, 너희가 찾고 있는 나사렛 예수가 내로라, 이렇게 말씀하신 그런 당당하심. 그리고 이어지는 가야바와 빌라도의 신문에서 마치 그들과 동등 그 죄수로서 피고인으로서의 모습이 아니라 그들과 동등하거나 그들 이상에 있는 듯한 그런 인상을 예수님께서 주셨죠. 그래서 신문을 당하실 때 빌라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 만약 그랬다면 벌써 내 부하들이 와서 나를 구했을 것이다. 이런 말씀들을 하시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십자가형이 진행됨에도 불구하고 그 십자가형을 당하는 인간으로서, 한 인간으로서 예수님께서 두려워하며 떨면서 후회하며 그러는 모습을 볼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예수님이 여기에서 주인공이시니까 주인공으로서 그 모습이 미화될 수 있긴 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의 이런 모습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이제 십자가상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엘리 엘리 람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당당한 모습을 이 문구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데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 이런 문구를 그립니다. 그렇지만은 요한복음에서는 이런 것이 전혀 기록되어 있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주인공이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쓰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이 십자가형을 이미 생각하셨고 이 죽음에 대해서, 이 죽음이 결과적으로 십자가형으로 진행되어진다는 것에 대해 두렵거나 공포를 느낀다거나 하지 않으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에게 있어서 이러한 십자가에서의 죽음은 예측되어졌던 것이고 필연적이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필연적인 죽음을 알고 계셨고 그 형식이 십자가형이라는 것을 알고 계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당당하고 두려움 없이 떨지 않고 이 죽음을 맞닥뜨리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미 제자들과 함께 있을 때, 이미 말씀하실 때 이런 말씀하시죠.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십자가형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아셨기 때문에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들려야 한다, 높아지신다. 이것을 독일어로 하면은 Erhöhung입니다. Erhöhung. Erhöhung인데 이 십자가에 달리기 위해서 형벌의 당사자로서 다른 사람들에게는 치욕스러움을 드러내는 아무것도 입지 않고, 그림에는, 우리가 보는 그림에는 밑에 부분은 가렸지만은 실제 형벌은 그런 것은 아니었습니다. 부끄러움과 고통을 동시에 주기 위한 가장 잔인한 형벌이었기 때문에 아무것도 입지 않고 자기의 그 죽어가는 모습을 다른 사람들한테 보여야 되는 그 십자가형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치욕스러움을 드러내는, 그리고 보는 이들은 권력에 반항하면 저렇게 죽는다, 저렇게 잔인하게 죽는다 라는 것을 느끼게 하는 그 십자가에 달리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높이 들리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제 에어회웅이죠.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예수님께서 그걸 처음부터 알고 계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십자가형의 겉으로 보이는 것과는 달리 겉으로는 수치심과 고통과 또 보는 사람에게는 잔인함이지만은 그것과는 달리 그 들려지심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믿는 자들에게 영생을 얻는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겉으로 보이는 것과는 다르게 그 들림을 믿는 자들, 그 사람들은 영생을 얻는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예수님께서 바로 이 목적을 위해서 들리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십자가형으로 죽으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처럼 보여지는 것과 그 속의 내용물이 이렇게 다른 것이 세상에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에 올리워져 죽으심은 겉으로 보기에는 수치와 고통과 잔인함 뿐이지만은 이러한 외양으로, 이러한 모습으로 들려지신 예수를 믿는 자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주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목적이었고 계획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길을 담담히 가셨던 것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에서 보는 것처럼 큰 두려움 없이, 떨림 없이, 후회 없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형을 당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어떻게 이런 것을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의 모습, 아버지의 계획, 아버지의 목적을 따라서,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자신의 죽음을 담담하게 받아들이는 이러한 모습을 볼 때에 기계적으로 너무 복종하는 게 아닌가, 자신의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사람이 어디에 있는가, 아버지의 말을 100% 순종하는 그 아버지의 위세와 그 위압감에 눌려서 복종하는 그런 어린아이의 모습, 그런 모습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러한 어떤 기계적이고 위압적인 그런 모습에서 복종한 그런 결과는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에서 계속적으로 아버지 얘기를 하십니다. 무려 117번이나 아버지 얘기를 하십니다. 아버지와 나는 통한다, 교통한다. 세상에 나를 아버지께서 보내셨다. 아버지께서 내게 생명을 주셨고 아버지께서 일하니 나도 일한다. 아버지께서 내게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느니라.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거하시니라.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에서 계속적으로 117번이나 아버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십니다. 아버지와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는 것이죠. 이러한 이유는 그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 예수 간의 신뢰 관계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신뢰스럽고 사랑의 관계, 가장 친밀한 관계를 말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뜻이 아들의 뜻이 되고 아버지의 뜻이 그를 아시고 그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이 가장 친밀한 관계로서, 가장 신뢰하는 관계로서, 가장 사랑의 관계로서 아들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을 수행하셨다는 것이죠.
거기에 그런 모습에 내어진 아들로서 자기 의사와는 상관없이 내어줌을 당하는 아들로서 소외감이나 아니면 유기에 대한 원망, 나를 버리셨습니까? 이런 원망이 있는 것이 아니라 가장 친밀하고 사랑의 관계였기 때문에 아버지의 뜻이 아들의 뜻이 되고 아들의 뜻이 아버지의 뜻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예수님은 그 십자가의 길을 담담히 걸어가셨던 것입니다. 세상을 사랑하시는 아버지의 방법을 따라 아들 예수님은 그 길을 걸어가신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십자가에 높이 달리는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달리셔서 죽으신 후 예수님은 다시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무엇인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그러한 예수님에게 연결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돌아가신, 그렇게 죽으신 예수님의 죽으심과 그 부활에 연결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믿는다는 것은 그의 죽으심과 부활에 참여한다는 것이죠. 믿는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그 죽음과 부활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예수님에게 일어난 부활에 대해서 우리가 잠깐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예수님에게 일어난 부활은 다시 죽지 않은 몸과 영의 부활이었습니다. 이 예수님의 부활은 요한복음 11장에서 나타난 나사로의 부활과 같지 않습니다. 거기에서도 성경에 기록하기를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 지 4일이 되었는데 예수님께서 나사로야 나오너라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나사로가 살아나왔다고, 다시 일어나서 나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나사로는 요한복음 11장에서 예수님께서 살리셨지만은 그는 다시 죽을 운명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과 나사로의 부활은 그 성격이 틀리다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11장을 보면은 유대인들이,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바로 이 사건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결정을 하게 됩니다. 죽여야겠다. 이제 도저히 이제 안 되겠다. 이런 결정을 나사로의 부활 사건을 통해서 대제사장들이 이제 결정을 하게 되죠. 그리고 나사로도 죽이려고 그렇게 계획을 짭니다. 그러니까 나사로는 부활하였지만은 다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부활이었던 것이죠. 나사로의 부활은 예수님의 부활과 같은 최종적인 성격이 아니라 육신의 죽음에서 다시 육신의 부활로 이어진 것이고, 그것은 다시 육신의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성격의 부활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무덤 문턱에서 나사로의 누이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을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을 하시죠. 이것을 네가 믿느냐? 마리아가 믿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그런데 다 죽었죠. 육신적으로 다 죽었는데 이 말씀이 과연 무슨 뜻을 갖는 것인가? 예수님의 부활과 나사로의 부활을 비교해 보면은 이 말씀이 무슨 의미인지 우리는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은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육신적으로 죽지 않는다고 하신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더 이상 죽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는 자는, 예수님을 믿는 자는 육신적으로 죽지만은 영적으로 죽지 않습니다. 신자가 갖고 있는 영원한 생명은 예수를 믿음으로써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과 필연적으로 연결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자는 살아서도 주 안에 거하고 죽어서도 주 안에 거하게 됩니다. 죽음이 더 이상 우리를 해하지 못한다는 것이 우리가 안 죽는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았을 때처럼 우리가 죽어서도 예수 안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이 바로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네가 믿느냐 하신 말씀의 의미인 것입니다. 요한복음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도 이와 똑같은 말을 합니다. 제가 오늘 예배 시작하면서 읽은 말씀인데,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럽지 아니하고 오직 전과 같이 이제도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되게 하려 함이니. 살든지 죽든지 그리스도가 존귀되게 하려 함이니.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것이 바로 영원한 생명의 본질인 것입니다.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로다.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되게 하려 함이니라. 이것이 바로 영원한 생명의 모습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요한복음은 이 육신의 죽음, 육신의 부활과 영의 죽음과 영의 부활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을 하신 것이죠. 또 요한복음 6장에 보면은 이것은 하늘로서 내려온 떡이니, 자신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것은 하늘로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신자가 된다는 것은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그 믿는다는 것은 예수께서 당하신 그 일에 연결되는 것입니다. 곧 그의 죽음과 부활에 연결되는 것이고, 적극적으로 말하면 그의 죽음과 부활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 연결되고 참여하는 결과가 영원한 생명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 영원한 생명은 우리가 살아서나 죽어서나 예수 안에 있음을 의미합니다. 예수께서 겪으신 죽음과 부활의 연결, 더 적극적인 참여를 통해서 예수님과 하나님께서 아버지와 아들로서 하나인 것 같이, 그래서 예수님께서 아버지가 가지신 생명을 가지신 것 같이 그 예수를 믿는 자들 또한 생명을 갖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과 그 믿음을 통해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의 연결됨을 통해서 예수님과 하나님이 하나인 것 같이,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신 것 같이 예수와 연결된, 예수의 부활과 그 죽음에 연결된 자는 하나님이 가지셨던, 그리고 그의 아들 안에 있었던 그 생명을 그 안에 갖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예수께서는 생명이시고 믿는 자 또한, 그래서 그를 믿는 자 또한 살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인하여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를 인하여 살리라. 오늘 우리는 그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연결되어 있습니까? 그것이 오늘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보도하는 본문을 접하는 우리들의 질문이어야 할 것입니다.
감정적인 마음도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고통을 당하셨구나. 십자가에서 정말 참을 수 없는 고통, 너무도 부끄러운 수치스러운 고통을 당하셨구나. 이런 감정적인 마음도 중요하지만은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그 십자가 죽음의 의미를 우리는 물어야 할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물어야 할 것이고 그것이 오늘 나와 어떻게 관계가 있는지 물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높이 들려지신 예수님을 믿을 때, 그의 죽음과 부활에 연결될 때 하나님께서 아들에게 주셨던 생명이 또한 우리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믿음을 통해서, 왜냐하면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그의 죽음과 부활에 연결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을 통해서 예수님에게 연결된 자는 예수님의 죽음의 삶과 예수님의 부활의 삶을 살게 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과 연결된, 예수님의 죽음의 삶과 연결되고 예수님의 부활의 삶과 연결된 그 삶을 살게 되는데, 우리의 삶 속에서 이미 죽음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소멸이 그렇고, 죽음이라는 것은 소멸인 것이죠. 완전한 없음, 죽어서 무덤에 묻힌 사람, 아니면 화장으로 재를 강에 뿌리면은 그 사람 다시 생각이 나지만은 만날 수 없는 소멸인 것이고 없는 것이고 완전히 없어지는 그런 것이죠. 우리 주변에서 그런 소멸들이 일어나죠. 비단 죽음, 아는 사람의 또 사랑했던 사람의 죽음으로서만이 아니라 작은 소멸들이 일어납니다. 사라짐들이 일어나는 것이고, 하나씩 우리 몸의 망가짐이 그 죽음의 시작인 것이죠. 세포가 죽는 것을 보면은 작은 죽음이 시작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죽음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죽음에 연결되고 참여한다는 것은 그런 죽음뿐 아니라 죄에 대한 죽음을 우리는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나의 욕망을 죽이고 나의 죄성을 죽이는 것, 나의 분노를 죽이고 나의 욕심을 죽이는 것, 그것이 예수님의 죽음에 연결되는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죽으심을 살아내는, 우리의 삶 속에서 살아낸다는 것이죠. 나의 욕망과 나의 욕심과 나의 분노, 나의 죄성, 이것을 죽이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의 죽으심을 내 삶 속에서 살아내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죽으심과 연결된다는 표시입니다.
또한 부활의 삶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의 부활과 연결된다는 삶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의 주변에서 새 생명이 태어나는 것, 그것을 부활의 한 부분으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아기들을 보면은 참 귀엽고 사랑스럽고, 단순히 귀엽고 사랑스럽다는 것의 이면에는 새로운 생명으로서의 경외감이 그 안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새로운 생명. 그래서 노인들이 아기들을 보면은 참 에너지가 솟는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가장 큰 약은 손주들의 재롱이다, 뭐 이런 말이 중국에서 하는 것 같은데, 어쨌든 우리의 주변에서 많은 것들이 부활하고 있습니다. 새로워지는 것들 부활이라고 할 수 있겠죠. 곧 겨울이 가고 봄이 될 것인데 만물이 다시금 새롭게 피어날 것입니다. 부활의 모습입니다. 살면서 또 어떤 깨달음을 얻을 때 그것도 우리에게 부활의 모습으로 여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믿음을 통해서 예수님의 부활에 연결된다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그에게 있었던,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셨던 생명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있었고 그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왔었던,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에 연결된다는 것은 그 생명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 그것을 깨닫는 것이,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과 연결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생명은 죽음도 어찌할 수 없는 것이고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죽음도 이 생명을 어찌할 수 없는 것이고, 우리는 지금 이 생명을 통해 예수와 함께 살고 있고 죽어서도 주 안에 있을 것이다. 이것을 알고 믿고 누리는 것, 그것이 우리가 예수의 부활에 연결되어 있다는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로다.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이다. 이것을 내가 믿느냐? 여기에 대한 대답이 바로 주님의 부활과 우리가 연결되어 있다는 그 내용입니다. 오늘 우리들 속에 예수님의 십자가에서의 죽음이 있는가 살펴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 속에 있는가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요한복음 19장, 감정적으로는 참 감정적으로 참 그런 장이지만은 또한 논리적으로 예수님의 죽음이 오늘 우리에게, 예수님의 부활이 오늘 우리에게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가, 그것을 깨닫고 또 나에게 물으셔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연결되고 또 참여하는 자들이 되어서 우리 속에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깨닫는 그런 우리 모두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것은 당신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것임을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생명이 우리에게 있음을 깨닫고 우리가 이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연결되어 있음을 깨닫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더 이상 세상의 죽음과 세상의 고통이 우리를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사나 죽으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존귀됨을 믿는, 바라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신앙 안에 거하는 우리 모든 교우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102장 찬송 부르도록 하겠습니다.